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십일 일차입니다. 지금 여기는 동호해변, 동호해변. 강원도 바다는 이제 질렸는데 사실 아니, 이게 보기 겨운 거지. 삼팔선 휴게소 여기서 밥 먹고 가려고요. 휴게소가 이런 휴게소가 있냐? 휴게소가 바로 이, 바로 이렇습니다. 말이 안 되죠? 삼팔선 휴게소. 와, 진짜 물 봐. 물 너무 맑은데? 물이 너무 맑다. 진짜로. 이렇게 맑아. 말이 안 된다. 여기서
어, 고마워서 또 뭐, 양, 무가 아직 그대로 있어요, 이만큼. 무가 오신 지 얼마 됐다고 그게?
어, 배불러.
잘 먹었고요. 맛은 뭐 엄청 맛있진 않아요. 그냥 평범하지. 평범한데 맛없진 않고 평범. 진짜 리얼 평범인데 그 앞에 바다 보면서 먹으니까 그냥, 예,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었죠. 원래 잘 처먹죠. 아니, 바다 안 내려올라 그랬는데 안 내려올 수가 없이 이쁘다 여기는 진짜로. 발길이 안 떨어진다. 발길이 안 떨어져. 강원. 근데 어쩔 수 없어. 강원도는 다 발길 안 떨어져. 얼른 갈게요. 너무 싼 거 아니야? 맞은편에도? 어디 가지?
그 그냥 술안주 이 술안주는 그냥 맛이 있는데 왜 잘 안 먹나? 그 옛날에 몽고 사람만 이거 들어간 거예요. 응. 이게 심심할 때 그냥 먹는 거예요. 아니 얘도 먹을 게 많아가지고 이제 계속 그냥 그러니까는 또 없을 때는 또 하나도 없잖아. 그때 또 벌써 뭐 배우시오. 그 야, 이거 뭐 오늘 심심한가 봐.
육백마지기 도착했습니다. 육백마지기. 아, 미쳤다. 올라오는데 길이 너무 이뻐.